안녕하세요, 토이브로입니다. 오늘 날씨가 엄청 춥네요. 날씨가 엄청 추워요. 오늘 주제는 제가 자동차 방향제에 대해서 한번 리뷰를 해볼까 해요. 만약에 차량을 처음에 구입했어요. 구입하면 가장 먼저 사는 게 어떤 거예요? 대부분 사람들이 아마 차량용 방향제를 먼저 구입을 하실 거예요. 실제로 어, 그 네이버 차량 관련 검색어 중에서 일 위가 자동차 공기청정기가 일 위고 이 위가 뭐냐면 바로 자동차 방향제입니다. 어, 자동차 방향제는 실제로 뭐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노란색 마트 있죠. 노란색 마트 가면은, 어, 차량용품 판에 가면 정말 많이 진열이 돼 있어요. 자동차 방향제가. 또 실제로 차량을 출고를 하게 되면은, 어, 딜러분들이 차량용 방향제를 또 많이 주시곤 해요. 이제 지인이나 아니면은 내가 만약에 어떠한 사람의 차량을 많이 이제 이용을 한다 라고 했을 때, 어, 내가 좀 작은 선물을 해주고 싶다 했을 때는 자동차 방향제 많은 게 있어요. 또 자동차, 바-, 자동차 방향제가 종류가 되게 여러 가지잖아요. 그래서, 어, 제가 오늘 자동차 방향제 어떤 거 주면은 아, 센스 있다 이런 칭찬을, 원래 칭찬 들으려고 선물하는 건 아니지만 원래 주는 사람도 좋아야 되고 받는 사람도 기분이 좋아요. 선물이 원래 give and take가 되잖아요. 어떤 차량용 방향제를 이용을 해야 되는지 제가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토이브로입니다. 토이브로.
자, 맨 처음으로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바로 그라스 제품이에요. 요즘에 노란마트 가면 많이 보이죠? 불스원, 불스원 그라스라고도 하는데, 어, 이 향수 같은 경우는, 이 방향제 같은 경우는 이제 프랑스 제품입니다. 프랑스 제품이고, 어, 우리 마트 장보다가 많이들 보셨죠? 음, 디자인이 약간은 좀 중후한 그런 스타일이에요. 한번 뜯어볼게요. 이렇게 다 완전히 열어서 여기만 이렇게 쑥 뽑아주면 됩니다. 이렇게 제품이 나와 있고, 이게 좀, 이게 진짜 여기서 이제 향이 나는 그런 메인 같은 제품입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이거를 툭 꽂아두, 꽂아두고 사용하는 건데, 그리고 마지막에는 차량에 부착하실 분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렇게 부착을 하고 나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향은 확실히 자몽향이 나는데요. 음, 먼저 이거는 이렇게 열고 나서 향이 뚜껑이 있어요. 열면 뽕 소리가 나는데 두고 다시 닫아요. 다시 이렇게 닫고 나서 이렇게 놓으면은 끝납니다. 이렇게 좀 이렇게 놓으면은 어때요? 되게 이쁘죠? 자, 이런 분들이 있어요. 이거는 그럼 냄새가 어디서 나요? 바, 바로 여기 우드 스틱에서 바, 향이 납니다. 그래서 이 우드 스틱을 끝까지 넣어줘야 돼요. 이렇게 중간에 놔주면 안 되고 끝까지 밀어 넣어줘야만 이 우드 스틱에서 향이 납니다. 실제로 이렇게 해서 많이 이 우드 스틱에서 은은하게 향이 퍼지는 거죠. 왜냐면 우드 스틱이 없으면은 향이 너무 많이 나오기 때문에 머리가 아프거나 향이 강하다는 걸 느낄 수가 있거든요.
어, 향 같은 경우는 되게, 어, 약간, 음, 이쁜 차에서 날 것 같은 느낌은 아니고요. 어, 약간, 음, 지금 요즘 차 말하면 제네시스 지 나인티나 이큐 구백에도 어울리지 않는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에쿠스, 체어맨, 어, 엔터프라이즈, 오피러스 이런 차량이 좀 더 어울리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좀 중후하고 무게감 있는 느낌을 주고요. 향도 생각보다 자몽향이 엄청 자극적이진 않아요. 은은하게 퍼지는 그런 고급 향입니다. 어, 만약에 아버지가 아니면 할아버지가 아니면 선생님이 지인, 좀 나이가 있으신 지인분들한테 추천해 주기에는 정말 좋은 제품이고,
가격대도 또 그렇게 비싸지가 않아요. 생각보다 차량용 방향제치고는 그래도 적당한 가격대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그라스. 다음은 많이 봤죠? 양키캔들이에요. 양키캔들. 어, 이 양키캔들은, 음, 좀 역사가 오래됐어요. 미국 제품이고 마이크 키트리지라는 사람이 열일곱 살 때부터 향초를 만들어서 지금까지, 어, 이어지게 되어온 그런 제품입니다. 양키캔들은 맨 처음에 디퓨저로 되게 유명했던 제품이죠. 어, 하지만 좀 시간이 지나면서, 음, 한 대략 한 오, 육 년 전쯤일까요? 그때서부터 양키캔들 차량용 방향제가 상당히 인기를 끌었는데요. 어, 한번 이 제품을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품을 뜯으면은 캔들이 싹 나오죠.
이걸 떼주고 이렇게 넣으면 됩니다. 자, 사실 안에 여유가 있어요. 여유가. 여유가 이렇게 여기 살짝 보시면은 틈새로 향이 나와요. 이 향은 라몬, 레몬 라벤더예요. 레몬 라벤더. 어, 레몬 향과 라벤더 향이 어느 적절하게 좀 조화가 된 것 같은데, 어, 솔직히 말씀드리면 화장실 냄새가 좀 많이 납니다. 그리고 이 제품의 가장 큰 단점은 맨 처음에 이 제품도 한, 여러분들 한 번쯤은 다 선물로 받아 보셨을 거예요. 네, 하지만 이 제품의 가장 큰 단점은 바로 이거죠. 이거. 이거 땡 이거죠. 이게 왜 단점이냐? 보통 이 양키캔들 차량용 방향제 같은 경우는 우리 차량 내에 어디에다 장착을 해요? 바로 룸미러에 장착을 해주죠. 이렇게 꼬여서 아무튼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달아놓습니다. 이렇게 달아놨을 때 처음에 때 괜찮아요. 향도, 어, 이렇게 막 세게 나오는 편이 아니라서 은은하게 퍼지기 때문에 상당히 뭐 나쁘진 않습니다. 뭐 차 안에서 뭐 욕, 화장실 냄새 나도 괜찮잖아요. 화장실 냄새가 꼭 그런 찌든 내가 아니라, 어, 화장실 방향제 같은 그런 느낌인데, 아무튼 음, 룸미러에 이렇게 걸어 놓으면은, 어, 처음엔 잘 있어요. 잘 있다가 노면이 조금 거, 노면이 고르지 못하거나 가속방에서 넘게 되면 이게 막 이렇게 돕니다. 이렇게 막, 막 돌아요, 돌아요. 정말 스트레스 많이 받죠. 처음에는 사람들이 이랬어요. 아, 남들도 다 이거를 많이 방향제로 쓰니까, 아, 다 이러면서 쓰는 거구나 라고 그냥 생각을 하게 되죠. 그러면서 참으면서 다 계속 놓습니다. 그러다 나중에는 집어 던져버리죠. 왜냐? 너무 시끄럽거든요. 계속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은 정말 운전이 집중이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 자동차인 블로거 제 입장에 봤을 때는 이런 부분은 상당히 주행에 있어서 안전하지 못한 옵션이기 때문에 과감하게 저는 이 제품을 쓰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바로 많이 보셨죠? 우리 인스타그램에서, 어, 인증샷으로 정말 많이 화제가 됐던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바로 미스터 미세스고요. 어, 이 제품은 왜 포장이 되어 있지 않느냐? 바로 제가 지금 사용하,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제품이 포장되어 있지 않습니다. 어, 미스터앤미세스 이 브랜드는 이탈리아 브랜드예요. 이탈리아 브랜드로 이제 마시모, 사모나 부부가 각 여행지에서 조형해 각각의 향을 숫자로 담아 만든 디퓨저라고 합니다. 이 제품의 경우는 일반 방향제랑은 좀 달라요. 어, 향수처럼 top, middle, base note로 향을 블렌딩하여 담아낸 게 바로 특징입니다. 음, 향수처럼 처음 향, 중간 향, 마지막 향이 있어요. 우리가 향수를 뿌리면 처음에 향수를 뿌렸을 때, 그 다음에 좀 시간이 지난 다음에 냄새를 맡았을 때, 그 다음에 마지막 집에 와서 맡았을 때 향이 조금씩 다 다릅니다. 향수가 그게 매력이죠. 음, 이, 이 제품도 향수처럼 그런 마찬가지예요. 또한 이 모양은 바로 이 제품을 니키라고 합니다. 니키. 니키라는 제품은 이렇게 뺄 수가 있어요. 이거 이렇게 세게 빼게 되면은, 빼면은 충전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향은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가는 것 같아요. 이렇게 따로 이것만 팔게 됩니다. 이거를 다시 부착을 하고, 부착을 하고 이렇게 쭉 누르면은 뭔가 퍼즐처럼 딱 잘 맞거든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 동그란 부분을 가운데를 꼭 세게 눌러주면 돼요. 그래서, 어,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뭐, 어, 송풍구 타입이 세로일 때 아니면 가로일 때 에어컨 송풍구에 딱딱딱 끼워 넣을 수가 있는 제품이죠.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세요. 이 모양이 뭐냐? 이 제품의 이름은 니키라는 제품인데, 어, 승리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승리, 빅토리죠. 어, 페르시아 전쟁에서 승리를 전하기 위해서, 어, 그리스 병사가 기도를 올렸답니다. 승리의 여신한테. 그 승리의 여신이 바로 니케인데, 그 니케라는 이름의 영감을 받아 제품명이 탄생된 것이죠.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근데 생각보다 승리의 여신처럼 생기진 않았어요. 하지만 전 개인적으로, 어, 이 체크 블랙 오키드라는 제품, 이 제품의 향이 정말 좋아요. 다른 제품들은 약간 좀 자극적인 향이 있다면 이 체크 오키드, 이 체크 블랙 오키드 이 향은 정말, 어, 은은하고 머리가 아프지 않고 아주 누구나 편안하게 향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바로 디프로젝트입니다. 바로 우리나라에서 만든 제품이죠. 깡만 봐도 정말 고급스러워요. 여기 옆에 보시면은 Made by 디프로젝트, Made in Korea. 우리나라 제품이라는 게 정말 자랑스럽게 새겨져 있죠. 깡만 봤을 때는 정말 국산 제품이 아닌 것처럼 느껴집니다. 음, 이태리 명품같이 또는 프랑스 명품같이 느껴질 만한 이런 고급스러운 블랙 퀄리티. 한번 박스를 열어보도록 할게요. 자, 박스를 열게 되면 이렇게 고급스러운 자태를 뿜어냅니다. 정말 고급스럽죠. 자, 먼저 주의사항이 있어요. 주의사항, 주의사항. 주의사항은 여러분들이 한번 사시면은 한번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이 주의사항에는 가장 중요한 게 가장 그거죠. 제발 이거 눈에 넣지 마라. 왜 이거를 넣고 왜 마시는 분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뭐 부주의로 할 수도 있겠지만 항상 이런 액상들은 조심해서 다뤄주시길 바랍니다. 자, 일단 내버려두고, 자, 먼저 뜯어볼게요. 자, 이 속에는 바로 개런티 카드가 존재합니다. 나 정품이란 뜻이죠. 되게 고급스러워요. 보시면은 엄청 고급스럽게 개런티 카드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다 나와 있고, 자, 여기 안에는 제조 연월이 써 있어요. 이천십팔 년 십이월. 아주 따끈따끈한 신제품이죠.
그리고 여기에는 어, 향에 대한 설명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어, 특히 향 세기별로 나와 있는데 향 세기가 보통 세 개, 네 개, 다섯 개가 이렇게 있습니다. 어, 보통 보면은 뭐 Signature, White Rose, Black Cherry, 어, Apple Blossom, 그 다음에 Burgundy Rose, 어, White Peach, Pineapple Breeze 등등등 이렇게 어, 약간 과일 향을 적용해서 많은 향들이 있습니다. 제가 요번에 선물로 받은 제품은 바로 Apple Blossom이라는 제품이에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향 세기가 세 개입니다. 강하고 코끝을 울리는 그런 짙은 향을 별로 안 좋아하고 은은한 향을 좋아하기 때문에 향 세 개, 세 개는 정말 적절한 초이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면은 어, 설치 방법이 있어요. 설치 방법이, 자, 설치 방법대로 제가 한번 지금부터 차근차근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명드리면 먼저 이 제품, 자, 먼저 디불 이 제품 하고 여기 있는 검은색 작은 박스를 꺼내 주시면 되는데, 자, 우선적으로 일단 이 자태를 한번 보세요. 와, 진짜 멋있죠? 너무 고급스러워요.
아주 고급스럽게 디자인되었습니다. 자, 이 제품에 어, 약간 이런 좀 뭔가 강력하게 보이는 목줄 같은 거죠. 이 액세서리를 한번 떼면은, 자, 시계 방향으로 돌리게 되면은, 자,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나오고 여기 보면은 검은색 덮개천이 있습니다. 이 덮개천을 떼주세요. 떼주시고 이 하얀색 부분에다가 이 액상을 넣는 거예요. 이 하얀색 액상을 자, 이렇게 잘 세워 놓으시고요. 액상을 보시면은 눈금이 있어요. 이렇게 눈금이 눈금이 보이시죠? 한 눈금 정도만, 한 칸 정도만 여기다가 넣으면 됩니다. 자, 한번 넣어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떨어뜨려 주면 됩니다. 골고루 좀 더 많이 해야 되겠네요. 좀 더 해야겠어요. 확실히 시원한 느낌을 상당히 줍니다. 자, 한 번만 뿌려도 될 것 같아요. 자, 이거 뿌렸죠? 뿌렸으면은 일단은 먼저 이 뚜껑을 꼭 닫아주시고요. 뚜껑을 꼭 한번 닫아주시고, 그 다음에 우리 덮개 있죠? 이 검은색 덮개를 다시 한번 씌워줍니다. 잘 들어가게 씌워주시고, 그 다음에 다시 닫아주면 돼요. 맞죠? 딱 들어가죠? 들어가서 시계 반대방으로 딱 하면 딱 소리가 납니다. 그러면은 완성이 된 거예요. 그래서 여기로 이제 향이 은은하게 퍼지겠죠. 정말 고급스럽습니다. 자, 그리고 어, 차량의 거치는 어떻게 하냐? 여기 보시면은 이게 있습니다. 이게. 그래서 이거를 꺼내시면은 이 부분과 이 부분이 자석이에요. 그래서 내 차량의 에어컨 송풍구가 가로다 하면은 이렇게 가로로 놔둬서 이렇게 딱 장착을 하시면 되고요. 세로다 하시면은 이렇게 돌려서 하시면 됩니다. 정말 탈부착이 정말 쉽죠. 그래서 향이 좀 떨어졌다 싶으시면은 다시 이거 갖고 와서 한 움큼 정도만 넣으시면은 정말 아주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정말 고급스러워요. 정말 고급스럽고 전 개인적으로 이 제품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이 현재 지금 사만 구천 원 정도 하는데 제가 볼 때는 사만 구천 원 정도의 퀄리티가 분명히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어, 이 제품을 만약에 선물을 해준다면 정말 센스 있는 그런 친구나 여자친구, 남자친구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볼 때는 약간 어른들은 어, 좀 세, 호불호가 갈릴 수가 있어요. 하지만 우리 젊은 세대들한테 호불호가 절대 갈리지가 않는 이런 아주 세련된 선글라스를 낀 불독 스타일, 바로 디불이죠. 전 개인적으로 그래서 이 디프로젝트 제품을 가장 선호합니다.
장착이 완료됐습니다. 어때요? 멋지죠? 어.
확실히 약간 이런 좀 투박스럽고 클래식한 비엠더블유 실내에도 상당히 잘 어울리네요. 되게 세련되고. 자, 이렇게 보면은 어, 제품은 정말 개인 취향이에요. 음, 개인 취향이고, 또한 선물을 받았을 때는 개인 취향보다도 선물 받은 그 자체가 정말 좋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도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지인이나 친구 또는 뭐 누군가가 차를 사로 샀거나 아니면은 내가 평소에 많이 어떠한 사람의 차량을 이용을 많이 했다면은, 어, 고마움의 선물로 이런 미스터앤미세스 제품이나 아니면 디프로젝트 제품을, 어, 차량용 방향제로 선물해 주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음, 절대 이 영상을 협찬을 받아서 한 게 아니라, 어, 제가 그동안 선물을 바, 받았던 제품들하고, 어, 기존에 쓰던 제품들을 한번 리뷰를 해본 거니까요. 어, 여러분들 직접 가셨을 때, 어, 향은 정말 많아요. 향 종류가 정말 많으니까 여러분들이 정말 좋아하는 향을 꼭 선택해서, 어, 아주 드라이브에 있어서 좋은 분위기를 만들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어, 차량용 방향제 리뷰를 한번 진행해 봤고요. 어, 요즘에 날씨가 정말 많이 추워요. 추우니까 옷 따뜻하게 입으시고 감기 조심하시고요. 어, 이천십구 년도가 얼마 남지 않았잖아요. 이천십구 년도에도 정, 아주 재밌고 다양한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